경찰의 압수수색 압박을 변호사로 막을 수 있나요? 경찰의 압수수색이나 압박에 대응할 때 변호사는 법적 절차와 권리를 근거로 즉각 개입하여 불법적 수사나 과도한 압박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압수수색 영장의 적법성을 검토하고 영장 범위와 절차상 하자가 있는 경우 이를 근거로 제한 요청이나 집행정지를 요구하며 피의자 권리 보호를 위해 조사 참여를 조율하고 불필요한 진술 압박을 차단합니다. 또한 사전 대비 전략으로 증거 보전, 자료 분류, 민감 정보 보호 등을 조언하고 압수수색 과정에서 불법 증거가 수집되지 않도록 감시하며 향후 기소 단계에서 불리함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응을 설계합니다. 변호사 개입은 실질적 방어권 확보와 증거관리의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